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상담사례 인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요즘에 직장을 잠깐 들어갔다 나왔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시작한 게 영상을 많이 찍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저는 건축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건축 때문에 측량도 해야 되고 지적계에서 이제 땅이 도로로 분할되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완주군청에 찾아가서 지적계로 가서 대지로 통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서류가 합쳐져 가지고 통합이 돼가지고 이제 오늘은 측량을 하러 갔어요. 그런데 거기 민원실에 근무하시는 분 중에 제가 과거에 사주를 보아주었던, 사주를 봐드렸던 그 여자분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그동안의 상황을 이제 들어봤어요. 같이 얘기를 했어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이런 걸 봤는데 너무나도 놀랍고 신비롭고 신의 섭리는 굉장히 정확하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는데요. 측량을 하려고 딱 하니까 그 앞에 있는 그 책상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했던, 너무 괜찮게 생각을 했던 여성분이 딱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앞으로 딱 갔죠. 그랬더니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이제 일을 다 보고 측량을 다 신청을 하고 나서 어떤 분들은 지금 상황이 어려워졌으니 그냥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좋겠다. 어떻게 하면 좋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그것은 인간의 계산입니다. 제가 하도 뺑이를 치다 보니 <laughs> 이게 사람의 일이라는 것은 인간의 계산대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해져 있던 그 순서대로 제가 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어서 돈이 약간 부족하지만 건축 비용이 약간 부족하지만 그냥 가겠다, 가야 되겠다, <laughs> 빼도 박을 또 못하겠다. <laughs> 그리고 굉장히 멋진 분을 만났어요. 건축을 너무 잘하시는 분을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막 추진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인간의 계산대로 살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려해 주시는 것처럼 현금 확보가 중요하다, 뭐 어쩌다 막 이렇게 그렇지만 그냥 흐르는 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갔는데 와, 그 4년 5년쯤 전에요. 제가 이쪽으로 이제 이사를 오기 전에 제가 아파트가 하나가 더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쪽에 살고 있었고 이 집은 월세를 좀 주고 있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요. 아버지가 사는 동안 사시게끔 지어드렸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그리고 그 집을 3년 정도 임대를 주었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옆 동네 봉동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는데 그 동네에서 이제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때 이제 A라는 분이 있어요. 갑목에 해당되는 일간을 가지고 있으셨고 이쪽은 정화를 가지고 있어요. 정해일주였는데 이분하고 이분이 A하고 B가 A를 만났어요. 저는요, 오늘요. A인 분을 만났는데 A하고 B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장 선거를 나가신 거예요. 두 분이서요. 그런데 이분이 너무 괴로워해요. 왜 괴로워하냐면 이 C가 자꾸 이 사람을 너무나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문이 너무 이상하게 나가지고 A라는 분이 너무 고통스러워 하셨어요. 그런데 인격적으로 보나 하시는 일로 보나 그리고 인품으로 봐도 그분이 사실 욕먹어야 될 일은 없는데 이렇게 좀 질투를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을 너무 욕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정말 죽고 싶은 심정으로 이제 계셨었는데 이때 제가 이분하고 만나게 됐어요. 만나서 사주를 딱 풀어보니 너가 이 사람이 후보를 등록하기 전이었거든요. 그때는요. 너가 범인이 아니다. 너는 너 때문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때문에 너가 이 일을 했으니 그 사람을 데리고 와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무엇라고 했냐면 사람을 죽일 정도까지 너희들이 괴롭힘을 주었다. 너희들의 죄가 하늘에 닿았으니까 이제부터 사죄를 하지 않으면 정말 힘들 거다. 정말로 힘들 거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방법을 알려줬죠. 소주 한 병을 사가지고 이분한테도 충분히 사과를 하고 소주를 한 병 사가지고 그 집에 가서 정말 잘못됐다. 미안하다. 너가 이렇게 상처받는지 몰랐다. 너가 아무런 반응을 안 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계속했던 거다. 그렇게 빌고 또 빌으라고 했어요. 이 두 분한테. 근데 이분이 어떤 성향이냐면 대범해가지고 이쪽에서 자꾸 찍고 있는데도 그냥 참고 참고 속으로만 삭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사주도 보았는데 그때 제가 보니까 당신은 그릇이 이렇게 작은 사람이 아니다. 그때 당시에 그 아파트의 대표님하고도 뭐 인연이 크고 그때 완주군청에서 우리가 마스크 쓰고 가가지고 쟁이 우리 그 회사 들어오는 거 <laughs> 반대한다 이런 것도 좀 하고 막 이렇게. 그리고 국회의원, 도의원, 아니 군의원이랑 이렇게 정치하시는 그런 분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분이 인맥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저는 아, 당신이 여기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우선 이걸로 하시고 점점점 공무원 계통으로 가실 거다. 그래서 저는 군의원이나 도의원, 뭐 군청 그 선거에 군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선거에 나갈 줄 알았어요, 이분이요. 왜냐면 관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당신이 공무원 쪽으로 가시겠네요. 그런데 리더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풀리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대표님 이렇게 이런 상황에 놓일 때는 대표님이 직접 대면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이 사람들이 계속 야금야금 그 커다란 나무에 흠집을 계속 내고 있는데 반 이상 흠집이 나버리면 이 나무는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니 이게 반절이 끊어질 때까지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요. 이제는 나도 아파. 너 이제 그만해. 이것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때요.
그때 그렇게 하고 이제 이분이 사과를 했죠. 이 두 분이서 사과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일은 일단락이 됐고, 그리고 저는 이사를 왔거든요. 이사를 왔는데 그 뒤에 이제 소식이 이 사람이 저보다 다 한 살씩만 많아요. 46살이에요. 전부 다. 이 세 분이요. 지금 현재. 그때 4년 전에 저보다 한 살씩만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 이사 오고 나서 2016년도 17년도 이렇게 이제 저가 이사를 오고 나서 15년도 정도 되나 봐요. 그때 이사를 오고 나서, 아, 2016년도가 아닙니다. 시간상으로 보면 6년 전이에요. 6년 전. 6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2014년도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1년이 지나고 나서 이 사람이 중풍, 뇌졸중으로 쓰러졌다. 그래서 반신불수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분은 아이도 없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충분히 너가 마음 깊숙이 사과를 하라고 했었는데 그때도 이해를 못한 것처럼 보였어요. 말귀를 조금 못 알아들으셨었어요. 그때도요. 그래서 대충 겉으로만 사과하고 끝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사 온 다음에 이분이 중풍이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웠었는데 그분이 아직도 여기서 세 명은 다 같이 살아요. 그 아파트에 같이 살아요. 그래서 오늘 갑자기 측량을 하러 가서 이분을 딱 만난 거예요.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가지고 지난 이야기를 했더니 와, 그 6년 사이에 이분의 아이는 한 명은 독일로 유학을 가고 한 명은 서울대를 다니, 서울대. 와, <laughs> 엄청나죠? 서울대를 진학을 했더라고요, 아들이. 그리고 자기는 거기 공무원이 돼 있는 거예요. 5, 6년 정도 됐대요. 공무원이 된 지가 5년 정도 됐대요. 그래서 아니 그때 당시에는 동네 일을 보고 계셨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그랬더니 그때 당시에 남편이 잠깐 아파가지고 일을 해야 됐기 때문에 그냥 계약직으로 그 공사, 말하자면 국가의 기관이긴 한데, 그 공공기관이기는 한데 농어촌 무슨 뭐 농업 관련된 막 이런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거기서 계약직으로 2년을 근무를 했는데 정규직으로 <laughs> 전환이 됐대요. 엄청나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완주군청에 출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무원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 나는 군의원 쪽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아, 그 관냄새가 이 관냄새였구나. 이쪽 관이었구나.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지금 잘하고 계시고, 그때 당시엔 굉장히 늘씬하고 예뻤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이쪽에서 하도 이렇게 하니까 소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잘 못 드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음이 되게 아팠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소화도 좀 잘 된다고 그래요. 약간 후덕해지셨어요. 우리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약간 살이 쪄도 이제 좋지만 완전히 이렇게 뚱뚱한 건 아니고요. 약간 보기 좋게 그렇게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그 앞에서 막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이제 왔는데, 아직도 이분은 이제 집에서 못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일이 그렇게 된 뒤에 중풍이 돼가지고 그때 대학병원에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4년 전쯤에요. 그런데 지금도 그 후유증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이 조금 아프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방에서 거동이 불편해서 밖으로는 못 나오고 방에만 있나 봐요. 근데 이분의 정해일주에 이제 남편이 관성이 조금 괜찮기 때문에 남편이 팔뚝도 되게 두껍고 굉장히 멋지고 잘생긴 남자였어요. 건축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때 굉장히 이 여자분을 잘 챙겨주는 그런 남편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분이 장도 보고 뭐 이런 것들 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과거에 있었던 그 일, 그때 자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내 편이 되어줘가지고 내가 그때 너무 감사하게 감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커피 한 잔 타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했고, 제가 군청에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laughs> 더러 있지만, 그렇지만 저는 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멋있거든요. 일을 하고 계셔서 너무 멋있었고, 자, 이 다른 사람을 음해하거나 나쁜 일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천벌을 받습니다. 그러니 보이지 않는 신을 되게 경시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근데 이 세상에 있는 돈이라는 존재, 그리고 휴머니즘, 여러분들이 저한테 쏠린 이유가 휴머니즘일 겁니다. 그 휴머니즘이 바로 신성입니다. 돈이 바로 신성이고요. 사랑이라는 존재 자체가 우리가 이 사랑 하나 때문에 이 모든 생명체가 움직이고, 이거 하나 때문에 이 문명이 이렇게 발달되고 일이 일어나거든요. 그 사랑, 돈, 휴머니즘, 이게 바로 신의 실체입니다. 사실요. 눈치채신 분들은 아마 제 채널에 계시는 굉장히 신성에 가까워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분들은 아마 이해를 하실 거예요. 아, 돈이 왜 나한테 많이 안 왔나? 돈을 왕창 주게 되면 어떤 일이 있냐면 자살합니다. 왜냐? 3년쯤은 돈이 왕창 왔으니까 너무 행복하고 안 되는 일이 없으니까 행복하고 잘 되죠. 좋죠. 근데 3년이 딱 지나잖아요. 그럼 이제 익숙해져 버려가지고 그 돈의 가치를 모릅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거는 돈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고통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니 너의 능력만큼만 가져가라. 이게 바로 돈의 원리고요. 이 모든 것을 아셨다면 열심히 내가 노력한 만큼 가져가자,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돈이란 녀석이 왜 이렇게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가나, 그 돈이라는 자체가 신성이기 때문에 그릇이 되지 않았을 때는 다 빠져나간다는 사실이에요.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라고요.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올려도 아, 건축 때문에 되게 바쁘구나. 이제 직접 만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고 알아주시기 바래요. 저한테 밥 사주신다는 분들 많았는데 아직 못 만났었거든요. 다음에 만나자. 내가 이 학당을 짓게 되면 그때 와서 사주십시오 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정해진 그 자리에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저한테 밥 사주시고 싶으시면 얼마든지 오십시오. <laughs> 제가 사드려도 좋습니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